하나 잡고. 와, 때깔.
지금은 오후 11시입니다. 어디 가냐면 배낭 메고
제주도 가요. 배 타고. 그래서 지금 어차피 가서는 누워서 잠만 잘 거니까 싹 씻었고 짐은 요 가방 배낭 하나 메고 갑니다. 일단 가볼게요. 저 밤 11시인데 차 탔고요. 목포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오랜만에 배 타가지고 조금 설레요. 근데 어떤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딱 가면 지금 맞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안녕. 도착. 보름달이랑 예쁘죠 오늘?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건물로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괜찮아. 바로 옆에 주차장 있는 걸 못 봤어. 그 아줌마가 끔찍해. 가갖고 내일 가든가 모레 가든가 그래. 전화할게. 내일 전화해줄게.
이번 정류장은 제주 연안여객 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마음의 운동일입니다. This
그 기회는 이미 나는 끝났다고 생각해.
평생 이제 아예 이제 뽀뽀니까 먹는다.
근데 나는 넌 충분히 걔네 입장에서는 너가 완도라고 핑계대고 안 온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마 있을 거야. 그래서 걔네 입장에서는.
새벽 고사리 육개장 끝. 존마팅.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근데 네가 더 잘할 것 같아.
어, 내가 봐도.
어, 야.
아, 왜? 아, 너
어.
바닷물 보이지?
수정아, 이거 뭐야?
이거에 뭐 간식이랑 아이순이가 먹었던 거라는데? 근데 나 안 봤어, 그거.
들어가 주세요.
대박. 에어컨 틀어놓으셨어.
그 원격으로 막 틀어주신다고 하시는데.
헐. 헐. 아, 빵도 먹으라고.
우리 딱 앉아서 막 먹기 좋다.
우리 빵 먹으라고 빵도 이렇게 해놨어.
귤도 있어.
수제 감귤잼.
와.
방을 둘러보기도 전에 빵부터 개시하는 가오 언니.
와, 근데 색깔 장난 아니다.
어, 진짜 수제래 수제.
먹어봐, 지금.
그러니까 배고프다고 난리를 치는 나를 위해.
지은아, 먹어봐.
나도 배고파.
이런 데도 다 에어비앤비일까? 어? 아니네.
진짜 마을 주민들이 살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난 더 좋다. 되게 관광객 느낌이 아니니까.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이것만 나와도 맛있어.
한잔 하자고. <laughs> 자작할게. 제주도 왔다. <laughs>
지금 눈 뜬 지 몇 시간째죠?
지금 24시간 지난 것 같은데.
반찬집이 따로 없네.
김밥집에 오셨나요? <laughs> 여기 김밥 먹으러 왔나요?
한 입 드셔보세요.
안 먹어. 하나, 둘, 셋, 짠!
짠! 이 고추는 뭔가요?
<laughs> 와, 때깔.
그지?
어. 예쁘다.
튀기네.
탕도 나오지?
응.
죽 같기도 하고. 근데 탕이라 그래서 무슨 맛이 날까 기대가 돼.
진짜 뭔가 죽 같다. 뭔가 갈아서 먹은 거.
난 너무
해보자, 국물에.
나도
내가
하나가 누가 잘하는데 잘하는 사람은 많이.
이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분들은 뭐 시원해, 시원해.
모든 걱정과 스트레스 날려버리는 순간. 밥 먹으러 가면 돼.
집 도착.
예.
예쁘다, 그지? 불 켜지니까. 돌담집.
진짜 너무 예뻐.
다 탔네.
맛있어. 맛있다.
그래도 맛있다. 튀김 맛있지 않아? 그래도? 응.
튀김 진짜 맛있어. 튀김 진짜 맛있어. 근데 양이 많아. 맛있겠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먼저 먹어볼 사람. 제일 말 많은 김지은 한번 먹어봐.
나 먹기 좋은 떡이
입 막아.
입 막아.
글쓰기가 있다.
야, 입 좀 막아.
뭐지?
입 좀 막아라. 아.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맛있어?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쓸 것 같아요. 너무 가까워가지고. <laughs>
오케이, 이 정도.
어때? 맛있어? 나 은선이.
너무 맛있다.
봐봐, 이거 너무 이렇게 쫄깃해가지고 잘 안 떨어지죠? 아. 한 입에 이렇게. 어때? 맛있어? 괜찮아?
음.
괜찮아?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디 나도.
나도 나 가만히 먹여줘 볼래.
촬영자.
아, 그 정도야? 진짜 좋아하네. 아, 나 설레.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다.
아, 난 안 먹어. 너 먹어. 난 다른 거를 위해 비워두고 있어.
먹고 싶은 사람 나 못 따서 그럼 세 개째 먹어 먹어 먹어.
혜인이 먹어.
마지막.
거의 뭐 카메라 음악 감독 수준의.
엄지척.
그 다음은요?
그다음에
<laughs>
인생 네컷. 그다음에 이거 뭐지?
핸드폰.
방앗간을 못 지나가시는 것 같아. 아주 홀린 듯이 그냥 들어왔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사이즈가?
근데 쌀떡이야.
쌀떡은 자신 있다는 거거든. 떡에 자신 있다는 거거든.
근데 순대 이거 우리 그 일본 순대랑 좀 다르지 않아? 약간 피순대인가 봐.
응. 그럼 직접 만든 비주얼인데? 근데 직접 만든 비주얼이다.
맛이 달라.
맞지? 너무 맛있다. 아니, 맛이 얼마나 그럴까?
요거가 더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얼른 먹어.
왜냐면 다 밀떡수잖아. 금방 부르지 말라고. 진짜 맛있어.
맛있지? 떡 맛있지?
응. 적당한 이유가 있었어.
음.
초코. 커스터드랑 초코. 아무거나 끼면 되나요?
우리 넷도 똑같은 거야?
아니, 지인이는 달라.
아, 진이 좀 다르구나.
지은이 뭐야? 지인이 이거야. 어때? 포인트 색깔.
아, 귀엽다.
오, very good.
따라따. 일단 스푼을 4개 주셨고요.
어쩔 수
네.
어쩔 수 없는 90년대생이에요. 따라라란따.
초코 하나, 커스터드 하나.
찡찡찡찡.
하나 먹어봐. 궁금해.
아, 이렇게?
우와.
어때? 맛있어?
맛있지?
얘들아, 이거부터 먹어.
향이 대박인데? 야, 이거 먹어봐, 얘들아.
이거 먼저 먹어야 돼.
맛있어?
이게 더 달아서.
야, 이거 먹어봐.
이거 미쳤어. 먹어봐.
이 초코가 난 제일 맛있어.
코 진짜 진해.
그래?
초코 진짜 진해. 미쳤어.
오늘 먹어봐. 그거 후기 궁금해.
와, 근데 이게 어떻게 우뭇가사리로 어떻게 이런 푸딩 맛을 내지?
어때? 맛있어?
맛있다. 진해.
음.
맛있지?
맛있다.
진짜 진하지?
초코 맛이 강해. 초코가 진짜 맛있네. 초코를 먼저 먹어서 그래.
짱.
어. 우린 초코 먹.
우와.
각각 무대 여기다 두세요. 이것도 여기다 꽂아볼게요.
이게 2인이야.
이거 먹기 너무 많지 않아?
이게 2인이야.
아니야? 우리 지금 약간 배불러서 그런가?
그니까. 너무 양이 많은데?
이게 2인분이야?
어. 제주 미역국은 진짜 맛있네. 성게를 사가야 되나?
바로 왔죠?
보트 타라!
근데 저희 둘만 타요.
아, 또 시작, 또 시작. 잘 가. 야, 꽉 잡아! 간다. 어머머. 미치겠다.
재밌겠다.
야, 소리를 왜 이렇게 질러?
아, 근데 안 빠질 것 같아. 어. 아. 너무 힘들어. 물 담았어? 근데 누나 와서 과자를 먹어.
카메라 조심해주세요.
물 안 나와?
물 나와?
어, 물 나와.
어, 먹어봐, 맛있어. 허니 빵이요. 아, 왜 이렇게 과자도 무겁냐, 이렇게.
왜 무거워, 그래? 이거 먹고 기운 좀 내야 돼. 근데 물 아따, 재밌다. 야, 은선이 쪽으로 내가 같이 가줄게.
아, 나 재미난다. 네. 저를 몰고 가십니다.
은선이도 찍어봐.
후!
이렇게 돌려줄게.
자, 여기에 벌써 1시간 넘게 물을 즐기는 물개해인입니다. 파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가은아, 우리 수영 몇 시간 했지, 오늘?
4시간? 3시간? 3시간 반? 그 이상?
와플 탄 거 포함하면 내 생각엔 최소 5시간은 바다에 있었다.
아, 그러네. 그거까지 생각해야지.
<laughs> 바다에서 논 자의 최후. 친구들 씻고 바베큐 장소입니다. 아직 장은 안 받고 바다 수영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가야 돼요.
와, 진짜 왕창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안귀 먹죠?
당기 좋아요.
여기
여기 나면 싸먹을까?
어,
어, 맛있겠다. 야, 이렇게도 판다.
멸치젓갈.
5,000원밖에 안 하는데 그냥 이거 하나 사서 먹을까?
오, 속전 맛있겠다. 속전.
이거 하면 야 충분히 먹고 남지.
어,
한라산.
완전 그건데? 완전 그거야.
뭐 흑백 요리사? <laughs>
떼, 떼, 떼. 다 걷어봐. 다 올려, 올려.
오지기 요리.
너무 맛있게 막 씹어. 너무 맛있다.
딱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를 지은아 그렇게 말고 하고 빼면 처음부터 다 나와.
우리 고기 다 구운 거야? 있는 거? 아, 남았어?
빨리 먹어.
어디로 갔어?
10주년의 연역을 만들었어.
뭐야?
대박이지?
와, 대박이다.
빨리 울어야지, 시연아.
잠깐만. <laughs> 와, 난 뭐라고?
아니, 약간 산악회 컨셉이네.
<laughs> 아줌마들 잘 놀지.
아줌마들 잘 놀지.
50년은 더 놀 거다. 우와. 와, 뭐야?
짠!
이게 누구야? <laughs>
나 빼고 다 알고 있어.
눈치 못했지?
나 전혀 몰라.
너무 예쁘지?
어머나, 너무 좋다.
빨리 울어.
잠깐만, 이건 저기다가.
야, 근데 진이 안 운다. 너 다시.
다시.
야.
이건 좀 이따가 넣자.
야, 다시 들어가. 은성아, 그냥 앉아, 그냥.
일단 먹자.
방석으로
일단 먹고 해, 그냥. 야, 지금 들 먹었나 봐.
먹어. 야, 일단 먹어.
안 흘리네, 눈물.
상상도 못했죠.
난 이런 걸 하는 것도 몰라서 그게 이런 게 존재하는지도 몰랐어요. 너무 감동이에요. 눈물은 안 나는데 너무 진짜 너무 큰 감동을 먹었습니다.
좀 사진하고 다르신 것 같아요.
저거는 옷과 머리와 보정과 실물은 이렇답니다.
다른 분이시죠? <laughs> 아리까리.
너무 맞아요?
맞아? 실물은 이렇답니다.
고향에도 축하해주는 지은이 결혼.
고마워. 아, 이 사진. <laughs> 내가 되게 좋아하는 사진이거든.
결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은선이는 10주년. 우리의 10주년.
진짜 10주년이다.
잠깐만.
너 먼저.
어때? 맛있죠?
근데 나도, 나도 이제 불닭이 좀 매워지긴 하더라.
와, 잘 구웠다. 아, 가온이.
먹으니까.
혜인이도 이거 벗겨서 줄게.
아. 컴. 나 손 안 닿노.
아, 귀여워. 아. 안 뜨거울까?
빼봐.
안 되네.
안 뜨겁지? 그치?
어때? 초코 광인으로.
이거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혜인이도 한 입
너 스타일이야?
엄청 달달하고 너무 좋은데?
잘 구웠지? 진짜 약간 은성이 그거 같아 좀. 어떤 어디 미슐랭 <laughs> 3스타 레스토랑 셰프 같아.
박사 같지 않아? 어. 거의 뭐 장인 정신인데.
존나 깐깐할 것 같아.
어. 한 입에 싹 이렇게. 옳지.
맛이 어떤가요?
어때? 뜨거워? 아니면 괜찮아? 맛있어?
어떤 맛인가요?
달라?
초코파이 맛.
아, 초코파이 맛.
초코파이 맛.
아.
맞아, 맞아, 맞아. 초코파이 맛. 장땡.
아, 맛있겠다. 은성 올려줘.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아, 와, 통으로?
어.
내가 다 누려도 되는 거야?
와우. 와우.
이거까지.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먹어보세요.
나 반만 먼저 먹어볼게.
와.
오! 와, 터진다, 터져. 좀 식혔다 먹는 거 어때요?
아니. 아니.
그러구나.
아, 크게. 크게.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10주년 축하합니다. 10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여수팬 10주년 축하합니다.
지기.
옷이 한 벌인데 어떻게 같이 입어? 아, 나 진짜 입기 싫어. 뭐 낼 거야. <laughs> 갑자기 자는 척하고.
안 내면 입기 가위가위보.
아!
누가 이겼어?
아니, 비겼어.
비겼어, 비겼어.
안 내면 입기 가위가위보.
아, 나 진짜 입기 싫어.
와, 나 못하겠어, 진짜.
당기자. 야, 앞뒤로 당기자.
야, 당기고 놓지 않기야. <laughs> 야, 그럼 나 진짜 절규다. 야, 니네
야,
아,
너무해.
잠깐만.
잠깐.
머리 이대로. 이 귀 넘기고.
어, 머리 나 최대한 넘겼어.
하나, 둘, 셋.
한 번에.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사진 찍으면 돼.
야, 바지는 없지.
아, 이걸로 찍자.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내가? 아.
대박. 와, 이 집 주인 같아.
와, 어. 아, 거기다.
물질에서 집 한 채 마련한.
혜인이가 입으니까 왜 이렇게 웃기냐.
귀엽지, 너무.
집에 가는 날 비가 옵니다. 이렇게.
그치. 그래서 난 너무 좋더라고. 이렇게 집이 좋고, 동네에서.
이거 오늘 날씨. 아까 그냥 한 게 뭐였지? 아, 씨. 야, 우리 결항됐다.
야, 진짜야?
찐으로 결항했네 왔어. 그럼 어떡해. 혜인이랑 4시까지 있다 목포 가야 돼.
야, 광주 거 봐봐.
이게 제 레전드인데?
약간 섞어도 귀엽다.
어.
지윤이는 뭔데?
했어. 가오라.
야, 여기 길 없다.
어, 이거. 비웨 보슈.
네.
고말가.
This is 다른
고말.
보말.
손바닥. 손바닥이랑 비교해보면 엄청 큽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다.
이제 혜인이 도착하겠네.
응, 맞다. 지은이 미용실 들어가면 나 도착하겠노. 미용? 하루 더 잘 자고 간다. 이거 맞습니까? 오메.
아, 다 젖었어. 이미 다 젖었어. 으아, 진짜 어쩔 수 없다 이건. 그냥 포기, 포기. 으아, 으아. 지금 딱 해질 타이밍이어가지고. 와.